자, 이번 시간에는 여러분들이 이제 교재 순서를 바꾸셔서 우리가 이제 지난 시간에 이제 국토계획법에서의 기반시설과 도시계획시설 부지 등에 관한 내용을 배우셨고요. 자, 지금까지 여러분들이 배웠던 많은 내용들은요, 뭐죠? 땅에 관한 얘기를 제가 중심으로 말씀을 드렸어요. 자, 이번에는 이제 건축물에 관한 내용을 여러분이 기본적으로 좀 알아야 될 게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건축법이라는 법이 어, 본 내용 중에서 이제 뭐 주로 이제 뒤쪽에 있는 법입니다만은 건축물 일반에 관한 법인데요. 우리가 부동산이란 게 토지와 건축물 아니겠습니까? 그럼 이제 건축물의 구성관계에 대한 것을 기본적으로 좀 아셔야 여러분들이 학습 과정에, 앞으로 학습 과정에 도움이 되니까 바로 이제 건축법에 관한 내용을 가지고 먼저 좀 설명을 좀 드리겠습니다. 여러분 그 강의 어, 노트 기준은 십육 페이지입니다. 교재 십육 페이지 보시게 되면은 그 건축법에 관한 내용이 거기에 나타나게 되는 건데, 자, 우리가 이제 건축법에서 이제 첫 번째 학습해야 될 내용이 건축법 적용 대상이라는 내용을 여러분이 학습하시게 됩니다. 그래서 적용 대상물로서 대지, 건축물, 설비가 있고 공작물은 예외적으로 적용하는 겁니다. 그 다음에 적용 대상 행위 중에서 건축행위, 대수행위, 용도 변경행위라는 게 있게 되는 거죠. 그 다음에 이제 적용 대상 지역으로서 전부 적용 지역과 일부 규정을 부적용하는 지역, 이렇게 해서 적용 대상에 관한 것을 먼저 설명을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가 적용 대상물에 일단 기본은 세 가지예요. 대지, 건축물, 건축 설비, 그리고 예외적으로 공작물이라는 게 있게 되는데, 자, 먼저 우리가 건축법에서 왜 대지를 배워야 하는지부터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우리가 건축법에서 말하는 대지란 공간용과 구축 관리에 관한 법률, 보통 뭐 이제 측량수로 지적법이라고도 얘기를 하고, 야, 더 약칭해서 지적법이라고도 얘기를 하죠. 자, 우리가 지금 대지라고 하는 것은요, 지적법에서 정하고 있는 하나의 필지를 하나의 대지로 본다라고 선언하게 표현하게 됩니다. 그러면 여러분들 거기서 이제 필지라는 게 뭐냐면은 경계를 표시하는 거야. 지적 공부에 등록되는 단위로 경계를 표시하는 것을 말하게 되는데, 자, 대지를 첫 번째 배우는 이유가, 여러분 혹시 건폐율이라는 단어를 아시죠? 건폐율이란 대지 면적분의 건축물이 차지하는 면적의 비율을 가지고 건폐율이라고 합니다. 자, 각각의 스물한 개 용도지역마다 건폐율이라는 게 다 정해져 있습니다. 그렇죠? 자, 그러면은 그 건폐율에 맞춰서 집을 짓게 되는 건데, 자, 봅시다. 대지 크기가 백 제곱미터인데요. 건폐율이 오십 퍼센트가, 여기가 오십 퍼센트 주어진 동네야. 근데 그 중에 땅을 백 제곱미터 가지고 있는 사람은 그 땅 안에 건물을 얼마까지 지을 수 있죠? 크기가 오십 제곱미터까지 지을 수 있죠. 그런데 땅 크기가 그 중에서 이백 제곱미터를 가지고 있는 사람은 건물을 또 얼마까지 지을 수 있죠? 백 제곱미터까지 지을 수 있지 않습니까? 그러면 결론적으로 우리가 대지를 배우는 이유는 대지 범위가 어디까지인지가 나와야지만이 그에 따라 주어진 건폐율에 따라 건물의 크기가 결정이 나거든요. 그러면 전체적으로 땅 크기가 얼마큼 되는지를 먼저 정해줘야죠.
그래서 원칙적으로 하나의 필지, 언젠가부터 만들어진 하나의 필지가 하나의 대지가 되지만 건축법에서는 어떻게 한다는 거죠? 필요하다면, 필요하다면 둘 이상의 필지도 하나의 대지로 취급할 수 있고, 그 다음에 하나 이상의 필지 일부도 하나의 대지로 취급할 수 있다는 겁니다. 땅의 크기를 정하자는 게 대지에서 배우실 내용입니다. 자, 두 번째는 건축물인데요. 건축물은 여기 공작물부터 한번 보실랍니까? 여러분이 국토계획법에서 개발행위허가를 배울 때 건축물을 건축하거나 공작물을 설치할 때 개발행위허가 받아라 그런 내용을 배우셨죠. 그때 공작물이 이렇게 돼 있었죠. 인공을 가하여 제작한 시설물 그렇게 돼 있다는 거죠. 사람이 힘이 가해서 만들어진 모든 것을 공작물이라고 한다는 거죠. 그 상태에서 위로 올라갑니다. 건축물이란 토지에 정착한 공작물 중에서 사람의 힘이 가해서 만들어진 걸 말하는 거죠. 지붕, 기둥, 지붕, 벽이 있는 것과 이에 딸린 시설물. 그러니까 지금 현실적으로 기둥 위에 지붕이 설치되어 있거나 벽면체 위에 지붕이 설치된 모양을 갖는 걸 건축물이라고 한다니까요. 그게 건축물이에요. 그러면서 여기 또 보세요. 이 과정에 토지에 정착한이란 말을 썼어. 땅바닥에 붙어있더라고 제가 표현하겠습니다. 그러면은 지하나 고가의 공작물이라고 돼 있지. 지하는 땅 밑이에요. 고가라고 하는 것은 높은 다리적 의미를 갖는 건데 땅으로부터 떨어져 있어요. 일정 높이 이상으로. 거기에 지어지는 것도 건축법에서는 건축물이라고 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지하 또는 고가의 공작물을 쓰는 이유는 원칙이 뭐였는데 땅바닥에 붙어 있는 것에서 표현을 했다는 거지. 원칙이. 땅바닥에 붙어 있지 않고 땅 밑으로 들어가 있거나 땅에서 일정 높이 떨어져 있어도 건축물로 같이 보겠다. 그런 의미를 갖는 내용이 되는 거죠. 그러면서 여기 보면은 적용 제외라고 하고 있는 것은 무슨 말이냐? 건축물은 건축물이 맞습니다. 건축물은 맞는데 건축법 적용을 받지 않는 건축물이 몇 가지가 있다는 거죠. 바로 이제 그에 관계된 내용을 우리가 확인하게 되는 거고, 그 다음에 건축 설비라고 해서 건축물 안에 설치된 각종 시설 등에 관한 내용이에요. 뭐 천장에 보니까 형광등이 그 안에 전기 배선 등이 막 되어 있겠죠. 이런 것들. 그런 것들도 다 건축법 규정에 따라 설치를 한다. 뭐 그런 식의 의미가 될 겁니다. 이런 식으로 해서 이제 건축법 적용 대상물이 있게 되는데, 자, 그림으로 봅시다. 필지라고 말하는 거죠. 이제 필지란 경계를 가지고 구분되는 토지 단위로 지적 공부에 등록되는 단위를 보통 우리가 필지라고 하는 거예요. 그럼 각각의 필지마다 땅의 번호가 있습니다. 지번이라고 그러지. 그 다음에 각각의 땅의 쓰임새를 정해놨죠. 지목이라고 합니다. 그렇게 가정을 하면 여기는 지금 삼백오십팔 페이지 지목이 대인토지, 그렇게 이제 어, 지번과 지목이 부여된 땅이 있다는 거죠. 이걸 필지라고 그래요. 아무튼 경계라고 이해하십시다. 경계를 말하는데 이 상태에서도 일 필지가 일 대지가 된답니다.
그럼 필지, 대지는 일단 범위적으로 봤을 때는 같은 의미가 돼야 되겠죠. 그런데 왜 그러면 똑같이 그냥 필지라고 해버리지 왜 또 대지란 말을 쓰느냐는 거죠. 필지는 단순하게 경계를 표시한다면 대지는 건축물 건축이란 안전 조건이 갖춰진 형태, 그런 걸 대지라고 칭한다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일필지 일대지 원칙이다라고 표현했다고 그러죠. 바로 이 과정에서 이게 원칙이죠. 자, 이 과정에 건축법에서는 필요하다면 둘 이상의 필지를 하나의 대지로 취급할 수도 있고, 반대로 하나 이상의 필지 일부를 하나의 대지로 취급할 수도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어떤 경우는 두 개 이상의 하나가 대지가 되는 거고, 어떤 경우는 일부가 대지가 되는 그 사유가 이렇게 잔뜩 있어요. 이런 사유가 사유가 이렇게 이렇게. 그럼 여러분 쭉 읽어보시면 아시겠지만 이렇게 해당되면은 비록 현재적 필지는 두 개 이상으로 돼 있지라도 결국에는 건축법상의 하나의 대지로 판단을 해서 그 대지 크기에 맞춰 주어진 건폐율에 따른 건물이 지어지구나, 그렇게 이해하시는 거죠. 반대도 마찬가지예요. 하나 이상의 필지 일부에 대해서 하나의 대지로 취급할 수도 있다는 거죠. 그런 식으로 해서 이제 원칙은 일필지 일대지로 되어 있지만 필요하다면 둘 이상의 필지가 하나의 대지가 된다든지 상대적으로 하나 이상의 필지 일부도 하나의 대지로 취급을 해서 그 해당되는 만큼의 대지 면적 크기에 따라 건물을 짓겠다. 바로 그 얘기입니다. 바로 그거 의미니까 일단 거기까지만 설명을 좀 들어보시고요. 자, 자, 두 번째는요, 우리가 건축물을 배우시게 됩니다. 건축물은 좀 전에 모양은 보셨죠? 기둥 위에 지붕 설치되는 형태, 벽면체 위에 지붕이 설치되는 형태를 우리가 이제 기본 건축물의 구성으로 살려서 표현하게 되는 거죠. 자, 이 과정에서 지금 여러분들이 이제 초고층 건축물에 대한 그 기준 때문에 이걸 보시는 건데, 여러분 거기 그 교재도 뒤쪽에 실은 있어요. 어디에 해당되느냐? 거기 이십이 페이지, 이십이 페이지 보면은 이십 번에 고층 건축물이라고 되어 있는 부분 있죠? 거기에 같이 설명이 된 거예요. 건축물의 분류 관계에 관한 내용인데, 자, 어차피 여러분 이걸 이제 한번은 봐야 되기 때문에 미리 여기서 말씀드릴게요. 분류 기준을 보려고 하는 거니까. 우리가 건축법에서 대형 건축이라고 칭하는 것들은요, 그 건물의 층수가 이십일 층이 넘거나 크기가 십만 제곱미터가 넘는 걸 대형 건축이라고 합니다. 그 다음에 고층 건축이라는 게 있어요. 층수가 삼십 층이 넘거나 그 높이가 백이십 미터가 넘는 걸 고층 건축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그 중에서 오십 층이 넘거나 이백 미터가 넘게 되면 초고층 건축이라고 그러는 거죠. 이 전부 다 고층 건축물 맞아요. 그 과정에 삼십 층보다 높거나 오십 층보다 안 되는 경우죠. 사십구 층까지를 뭐라고 부른다? 준초고층 건축물이다. 이렇게 이제 건축법의 분류 기준이 있다는 거죠. 지금 이제 좌우에 이제 대표적인 초고층 건축물 두 가지를 해놨어요. 왼쪽에 있는 게 이제 부르즈 칼리파라고 그래서 두바이라는 곳에 지어졌는데 층수는 백육십이 층에 팔백이십팔 미터 높이로 지어졌죠.
자, 오른쪽에 있는 건 잠실 제이 롯데월드라는 건축물 짓고 있는 걸 말하는 거죠. 백이십삼 층에 오백오십오 미터 높이로 짓고 있답니다. 이런 것들은 이제 보통 초고층 건축물의 이제 구성이고 나머지는 다음에 설명드리는데요. 자, 부르즈 칼리파가 작년 사월 달까지는 일 등이었어요. 이제 순위상으로 제일 이제 높았다는 거지. 그리고 이제 작년 사월에 바뀌어요. 그래서 중국에 있는 건축물이 일 등으로 바뀝니다. 팔백삼십팔 미터 높이가 나오죠. 자, 그 이후에 이제 뭐 조만간에 지어질 걸로 사우디의 뭐, 어, 킹덤, 어, 킹덤, 어, 뭡니까? 킹덤 빌딩이가 있는데 그 명칭 정확히 안 나요. 그래서 이제 천 미터예요. 그래서 앞으로 점차 이렇게 이제 뭐 고층의, 초고층의 건축물들이 전 세계적으로 지어지고 있구나, 뭐 그렇게 말씀드릴게요. 자, 이 과정에서